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입니다. 이백육십오 쪽, 이백육십오 쪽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clears throat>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제목은 성도와 교역자의 관계. 성도와 교역자의 관계. 첫째로 신령한 성도와 육신에 속한 성도. 신령한 성도와 육신에 속한 성도 일 절로 사 절이고요. 두 번째, 교역자와 교인의 관계. 교역자와 교인의 관계 오 절로 구 절. 네, 두 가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는 이제 그 고린도 교회에 아직도 당파와 시기와 분쟁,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이라고 바울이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장에서도 그와 같은 말씀을 배웠는데요. 거기 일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일 장 십일 절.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분쟁이 있다는 것이고요. 십이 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네, 이와 같이 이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당파가 교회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십 절 말씀에 그랬죠. 일 장 십 절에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삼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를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네, 신앙, 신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령한 신자가 있고 육신에 속한 신자가 있습니다. 신령한 신자라는 것은 영적 신자라는 뜻입니다. 네, 영, 영에 속한 그런 신자라는 거고, 그 다음에 육신에 속한 신자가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신자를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신자는 성숙하지 못한, 자라나지 못한 그런 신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이제 신령한 신자, 영에 속한 신자는 믿음이 자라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월이 갈수록 점점 자라나야 되겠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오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죄를 씻어주셨죠. 그 다음에 성령께서는 날로 새로워지게 하십니다. 그게 자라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성화입니다. 거룩하게 성화, 거룩하게 되어 나가는 거, 성화입니다. 그게 바로 자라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세월이 갈수록 이제 믿음이 자라나야 되는데 자라나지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다고 하면은 그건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죠. 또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해도요, 우리 자녀들이 열 살이면 열 살만큼, 또 열다섯 살이면 열다섯 살만큼 아이들이 키가 자라나고, 또 이제 스무 살, 서른 살 되면은 정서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그 부모 앞에 독립할 정도로, 결혼할 정도로 그렇게 좀 자라나야 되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 육체적으로는 뭐 스무 살짜리가 됐는데 이 정신적으로 마마보이, 마마거리라 해서 부모님, 부모님이 아니면 뭐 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그것은 자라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 이제 예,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육신적으로만 키우지 말고 정서적으로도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스스로 결혼하고 스스로 결혼해서 자녀 낳고 아이 잘 키우고 그렇게 점점 자라나도록 키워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라나지 못하면 부모가 속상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내내 어린아이와 같은 유치한 신앙이 되지 말고 자라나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육에 속한 신자라고 그랬죠? 근데 젖을 먹는다고 했습니다. 여기 젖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적인 초보, 초보입니다. 신앙적인 초보는 초보는 뭐냐면요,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거, 예수 믿고 천당 가기 때문에 좋다는 거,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단단한 음식, 밥을 먹는 어른은 밥을 먹습니다. 반찬도 먹고 고기도 먹고, 아이들은 우유만 먹는데 자라나면 이제 이유식을 거쳐서 뭡니까? 밥을 먹고 김치도 먹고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고 과일도 먹고 점점 자라나서 그렇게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경적으로 밥이 무엇이냐, 단단한 음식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은 어, 깊은 진리입니다. 깊은 진리. 그러니까 이것은 자라난 사람들이 먹는 건데요. 이건 힘들어요. 소화시키기가 힘들고 씹어 먹기가 힘들고, 이건 뭐냐면은 그 말씀 지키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 앞에서 우상에게 절하면 죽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그 죽느냐 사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을 초월할 정도로 믿음이 자라나지 않으면 우상에게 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절명에 죽느냐 사느냐, 그럴 때에 우상 섬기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다니엘처럼. 그게 장성한 신자예요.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환난과 고난 중에 잘 참고 믿음으로 성장하는 사람들입니다. 환난과 시험을 통하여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환난과 시험을 통하여. 근데 환난과 시험은 어렵습니다. 그걸 통과하기 어려워요. 어떤 때는 불과 같은 시련이에요. 불과 같은 시련. 근데 불과 같은 시련을 통과하면은 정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라나는 것입니다. 금과 같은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들은 환난이 별로 없어요. 아이들이 무슨 뭐 회사 걱정을 하겠습니까? 국가 걱정을 하겠습니까? 저기 뭐 우크라이나 그런 거 걱정을 하겠습니까? 몰라요. 말해줘도 모른다고. 아이들은 그런 시험 없어요. 근데 어른들은 여러 가지 시험과 걱정과 어려움, 회사 생각도 해야지, 가정 생각도 해야지, 자녀 생각도 해야지, 교회 생각도 해야지, 또 직장, 또 국가도 생각해야지. 얼마나 이 시련과 역경이 많습니까? 그와 같이 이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과 고난을 통하여 믿음이 자라나는 것, 금이 만들어지는 거죠. 정금이 만들어지는 것. 그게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초보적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끝. 그러지 말고 깊은 진리, 단단한 음식, 그 지키기 어려운 거, 계명, 계명 지키는 거. 자, 우상 섬기지 말라. 또 부모 공경하라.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라. 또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런 계명을 지키는 거, 이게 이렇게 어려운 말, 단단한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말고 플러스 계명을 지키는 거. 그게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여기 이 고린도 교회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읽어보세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네, 시기와 분쟁. 우리가 앞에 일 장 방금 읽었죠? 거기도 분쟁이 있다고 했습니다. 시기와 분쟁. 자, 이게 시기와 분쟁은 육신에 속한 거예요. 왜? 이 시기와 분쟁은, 자, 생각해 봅시다. 육신적인 일을 가지고 싸울까요? 그렇지 않으면 신령한 거 가지고 싸울까요? 여기 시기와 분쟁은 육신적인 문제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자리 다툼하고, 예를 들면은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 올라가기 전에 그 야고보와 요한이 그 어머니가 청탁을 하면서 예수님 예루살렘 올라가면은 예수님의 우편 좌편에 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어, 좌편 우편 앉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또 제자들은 뭐 시기가 나서 아니 니네 둘이 다 해먹으면 우리가 해먹을 게 뭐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가 대속물로 주러 왔느니라. 섬기는 자가 큰 자다. 그러니까 이 자리 다툼하는 거, 그게 바로 이 육신에 속한 신자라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이하 보면 너희가 싸우고 다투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요, 기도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잘못 쓰려고 하기 때문에 기도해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싸우고 다툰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신령한 것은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자, 신령한 것이 무엇입니까? 일 장 삼십 절에 우리 다 배웠습니다. 이게 신령한 거예요. 일 장 삼십 절 보세요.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 나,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이게 신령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 솔로몬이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의로, 예수님을 통하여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점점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싸우는 사람 없어요.
네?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싸우는 거 봤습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추구하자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신령한 것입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지혜와 의와 거룩과 구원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신령한 것입니다. 진리, 진리를 배우려고, 진리를 따라가려고. 마태복음 십삼 장 거기 사십사 절에 오면은 거기 진주를 구하는 장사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진리를 배울까? 진리를 따라갈까? 그런 것 때문에 싸우는 사람 없어요. 여기 시기와 분쟁이라는 것은 세상 거, 육신적인 거, 자리 다툼하는 거, 서로 높아지겠다는 거, 높은 자리 차지하겠다는 거, 그게 시기와 분쟁이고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는 거 보세요. 뭐 때문에 싸우나? 다섯 살짜리, 그런 다섯 살짜리 이런 애들은요, 장난감 불자동차 가지고 싸웁니다. 장난감 불자동차 가지고, 또 여자아이들은 인형 가지고 서로 어린이집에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어른들은 장난감 불자동차 가지고 싸우지 않습니다. 자라났기 때문에. 그와 같은 거예요. 세상적인 거, 육신적인 거, 그런 거 가지고 싸우는 것은 아직도 말 그대로 유치원생이에요. 유치원생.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싸우지 말고 방금 말한 것처럼 거룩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지혜를 위해서, 또 좀 더 의를 위해서 그러면서 추구하자는 거죠. 추구해. 그걸 진주, 진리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육신에 속한 것 때문에 시기와 분쟁. 오전 시간에도 말씀했죠. 우리 한국 사람들 싸우는 거 잘하고 당파, 분쟁 이런 거 많아요. 이거 확실히 맞는 건 아닌데 여러분 요새 무궁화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슨 게임하는 것 같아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많이 피었어요, 지금. 근데 무궁화 나무를 자세히 보면은요, 이름은 좋아요. 무궁화. 끝이 없다는 거예요. 무궁무진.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무궁화 나무 가지를 보면은요, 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얼마나 가지가 많은지 셀 수가 없어요. 조금 가다 또 가지가 나오고, 조금 가다 또 가지가 나오고, 또 가지, 또 가지, 또 가지, 뭐, 가지가 뭐 수도 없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유, 우리나라 사람하고 비슷하네. 조금 있으면 갈라져. 조금 있으면 갈라져. 조금 있으면 갈라져. 다 마음에 안 맞아. 다 마음에 안 맞아. 또 갈라져. 우리나라 장로교가요, 수십 개예요. 뭐 육십 개인가 뭐 알 수가 없어요. 그게 진리 때문에 갈라진 것도 있지만 욕심 때문에 갈라진 것도 있어요.
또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이게 확실한 건 뭐 맞는 건 아닌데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왔어요. 무궁화나무가 왜 이렇게 가지가 많은가? 또 무궁화나무 진딧물도 많아요. 진딧물. 진딧물이 많은 건 또 이렇게, 이건 꼭 맞는 건 아닙니다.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서로 먹겠다는 놈들이 많아요. 일본 놈이 먹으려고 하지, 중국 놈이 먹으려고 하지. 진딧물이 많아. 우리나라가 그렇게 좋은 반도니까 서로 좋은 거예요. 북쪽에서 저기 바다로 나갈, 나가면은 우리를 통과해야지. 또 남쪽에서 섬에서 저기 육지로 가려고 하면 또 우리나라 통과해야지. 유대나라하고 비슷해요. 유대나라도 북쪽에서 남쪽으로 쳐들어 내려올 때 통과해야지. 남쪽 애굽에서 유대나라 통과해서 북쪽으로 쳐들어가야지. 그냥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나라는 어쨌든 참 이 분파, 분쟁 이런 거 참 우리가 예수님 마음으로 한 마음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여기 바울의 계파 또는 아볼로파, 아까 앞에서 게바파, 그리스도파 그렇게 육에 속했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읽어주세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네, 아볼로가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자, 각각 하나님 주신 은사대로 믿게 한 사역자들, 사역자라는 것은요, 각주에 보면은 집사라는 거예요. 종이라는 거예요. 집사. 여기 아볼로나 바울이나 사역자들이고 하나님의 종들이고 집사라는 거예요. 봉사자라는 거예요. 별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여기 바울은 심었습니다. 개척교회를 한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개척했죠. 그래서 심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아볼로는 바울을 이어서 그 후임 교역자가 된 것입니다. 후임 교역자가 되어서 물을 주면서 교인들, 그 고린도 교회를 성경 박사예요. 이 저기가 아볼로가 성경 박사입니다. 구약 성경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가르쳐서 이 교인들로 하여금 양육, 양육한 거예요. 아볼로가. 그러니까 누가 더 소중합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게 잘못이에요. 누가 바울이 잘, 잘했습니까? 아볼로가 잘했습니까? 그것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름대로 바울도 잘한 것이고 아볼로도 잘한 것입니다. 바울도 필요하고 아볼로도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이 개척교회 한 거 잘한 거고 아볼로가 그 다음에 계속해서 교인들을 양육하고 성장시킨 거, 그것도 잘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각자 각자가 그걸 맡겨주신 거예요. 너는 개척교회 하라. 너는 양육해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름대로 그 각자 각자가 맡은 분야와 사명과 직분이 다른 거죠. 이게 각자 각자가 어, 바울이 개척 잘했으면은 하나님 앞에 칭찬, 또 아볼로가 저기 성경 잘 가르치고 양육했으면 또 하나님 앞에 칭찬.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그래서 심는 이 잘한 거고 물 주는 이 잘한 거고, 그 다음에 육 절 하반절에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시는 거예요. 생명을 주시는 분이고요. 생명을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요, 앞에서도 배웠습니다마는 우리가 전도 그 사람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심부름하는 전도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의사가 그 이제 수술하고 치료해 주잖아요. 의사가 있고 그 다음에는 그 간호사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의사고 우리 전도자들은 간호사예요. 예수님은 의사고 우리는 간호사야. 심부름꾼이에요. 메스 가져와라, 뭐 실 가져와라, 거즈 가져와라, 소독약 가져와라. 그럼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의사가 하라는 대로. 그래서 우리는 전도할 때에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그 사람이 교회 나오게 하는 것도요, 성령께서 감동을 시켜야 교회 나와요. 우리 전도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을 감동해서 예수 믿게 하고 교회 나오게 하고 믿음이 자라나게 하고 성령께서 새롭게 해주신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울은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고 이렇게. 또 그런 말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주연이고 우리는 주, 주연 다음에 뭐죠? 조연, <laughs> 조연. 예수님은 주연이고 우리는 조연이에요. 총감독. 예수님은 총감독이고 우리는 작은 감독. 그냥 뒤에서 이렇게 보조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라 그러면 하면 되는 거예요. 가라 가면 가고 서라면 서라, 서, 서면 되는 거고. 이와 같이 우리, 바울은 개척교회하고 아볼로는 양육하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뭐가 중요합니까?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생명 살리고 생명 자라나게 하고.
팔 절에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네, 심는 이, 물 주는 이, 바울은 바울대로, 아볼로는 아볼, 아볼로대로 심부름 잘했으면은 거기에 칭찬, 상급 받는 거예요. 누가 잘못이고 누가 부족하고 누가 잘났고 그게 아닙니다. 다 훌륭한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다 봉사하는 직분이고요. 그래서 이 직분은 계급이 아니에요. 계급이 아니라 은사 차이입니다. 은사 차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목사 장로라고 알아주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믿음을 잘 지켰느냐, 얼마나 자기 직분을 잘 감당했느냐. 다섯 달란트 맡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다 남겨야 칭찬이고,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은 한 달란트만 남겨도 칭찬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이 다섯 달란트 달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맡겨준 대로, 맡기는 대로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 일한 대로 각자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제 구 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동역자, 여기 바울이나 아볼로나 하나님의 동역자, 그리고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 그러니까 포도원과 같아요. 성경에 포도원이라고 그랬죠? 교회는 포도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에요. 여기 이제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예수님을 기초로 해서, 예수님을 기초로 해서 십일 절에 예수님을 기초로 해서 이제 믿음의 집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집으로서 집을 잘 건축해 나가고 하나님의 밭으로서 포도원 경영을, 교회 경영을 잘 해 나가는 거예요. 교인들 양육하고 또 전도해서 사람들 예수 믿게 하고, 그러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 보세요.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아볼로만 하나님과 함께 일할까요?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교인들이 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 동업자예요. 아, 이거 대단한 것입니다. 이 교회 생명 운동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생명 살리는 이 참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집사로서 권사로서 이렇게 봉사하는 거 하나님의 동역자란 말입니다.
이게 대단한 거예요. 동업자가 이게 얼마나 이게, 예? 하나님이 우리를 동업자로 삼은 거예요. 너 포도원 경영 잘해라. 교회 경영 잘해라. 또 나름대로 봉사 잘해라. 그러면은 상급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업자, 동역자로 삼으니까 우리가 대단한 참 영광이죠. 영광이에요. 아니, 대통령이 같이 일하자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당신 비서실장 하시오. 어휴, 얼마나 그 대단한 영광입니까? 대통령과 같이 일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거예요. 그럼 일하는 상급이 있습니다. 자, 아가서에 보면은요, 아가서 마지막에 보면은 그 솔로몬이 밭이 있는데 거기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포도원을 맡겨줬는데, 자, 보십시다. 솔로몬에게 세를 바치는데 거기 일하는 사람도 이제 얻어요. 거기 아가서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읽어주세요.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예, 포도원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솔로몬. 솔로몬은 예수님을 상징해요. 그래서 열매를 일천을 주님 앞에 일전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일천을 얻는데 거기 지키는 사람은 얼마를 얻는다고 했습니까? 이백을 얻는 거예요. 와, 우리 예수님이 포도원 경영에 있어서 일천의 세를 이렇게 얻으시는데 거기 일 잘했다고 이백을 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일천에 이백이면 어딥니까? 몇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예요. 와, 이런 영광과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사 장에 보면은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장로들에게 면류관을 씌워주고 너희들 수고했다. 목숨 바쳐 교회를 위해서 수고했구나. 면류관 받아라. 그러니까 장로들이 아유, 우리 같은 죄인이 구원해 준 것만도 너무나 감사한데 무슨 면류관까지 주십니까? 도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야. 하나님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받으소서. 몇시천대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오리다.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야. 아유, 수고 많이 했다. 목숨 바쳐 충성하느라고 면류관 씌워주고, 그 다음에 장로들은 하나님 앞에 또 돌려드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입니까? 우리도 이렇게 동역, 하나님과 동역자로서 믿음 생활 잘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면 하나님 앞에 이런 칭찬이 있다는 것. 그리고 물 주는 이와 이 여기 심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다. 하나님이 최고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 한 게 뭐 있습니까? 하긴 했지만은 정말 생명을 살리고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 생명 살릴 수 없습니다. 그 사람 자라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심부름하는 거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해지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신앙에 있어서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이제는 장성한 신자가 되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지만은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한지 살펴보게 하시고 우리 믿음이 점점 성장하도록 장성한 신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단단한 식물을 먹고 말씀 지키기 어려운 말씀도 잘 지켜나가서 성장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 아니지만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만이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줄 알고 존귀 영광 모든 권세 하나님께만 돌려드리는 그런 믿음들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했사오니 이 은혜에 감사해서 교회를 위해서 충성 봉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성도들, 직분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